여기는 여행의 마지막 라운지에 왔습니다. 어, 이 칼기랑 케이엘엠, 에어프랑스 이런 데 라운지인데 다이너스 카드도 들어올 수 있더라고요. 가장 중요한, 어, 여행을 아름답게 마무리해줄 오케이 라면이 있어서 강추합니다. 여기 왔는데 오늘 하루 종일 가장 즐거운 것 같아요. 김밥 메뉴들도 있고요.
와, 여기 방콕의 어, 하얏트 리젠시 스쿰비치인데요. 전망이 되게 좋네요. 그 날씨가 엄청 좋아요. 삼월 중순인데 원래 이런 날씨인가, 삼월 중순이?
이제 습하고 더워질 때예요.
아, 이제 습하고 더워진답니다. 여기가 왕궁이고 아까 에메랄드 사원을 지나왔어요. 근데 에메랄드 사원은 정말 촬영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사람이 많습니다. 아, 지금이 삼월 중순인데 굉장히 꽤 덥고요. 사월에는 진짜로 여름이 시작된다고 해요. 어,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왕궁이 예쁘긴 한데 어, 정말 땀이 막 주르르 흐르고 있어요.
지금 내가 삼 일 점 사 몇을 바꿨습니다.
아, 확실히 공항이 환전율, 그 환율이 별로 좋지 않네요. 환율 조, 시내에서 환전하세요. 지금은 방콕 시내를 보시고 계십니다. 아, 가장 막히는 시간이라고 해요. 저기서부터 한 백 미터, 이백 미터 가는데 삼십 분 이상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는 호텔 하얏트 리젠시 바로 앞이고요. 굉장히 막히죠? 비티에스가 다니고 있습니다. 여기 팟타이랑 불닭 먹고 있는데 꽤 맛있습니다. 와, 즉석에서 막 양념치킨을 막, 아, 양념은 아니지만 후라이드 치킨을 만들고 계세요. 오, 장난 아니네. 냄새가 장난 아니네.
여기는 창추이 마켓인데요. 정말 너무 덥습니다. <laughs> 아, 그런데 분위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막 여러 가지 샵이 있고, 그리고 막 음식 같은 것도 많이 팔고, 약간 곳곳에서 이렇게 수증기 같은 거를 뿌려주고 있어가지고 분위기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어, 뭐 음악도 있고 촬영할 곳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영상 찍었어요.
이번에 새로 생긴, 아, 삼 개월 된 아이콘이, 아이콘 시, 사암이라는 쇼핑몰인가 봐요. 밤에는 분수쇼를 하고 있네요. 아마도 분수쇼 하는 시간에 맞춰가지고 여기를 지나게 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. 이쪽 방면에서 바라보는 것도 더 예쁜 것 같아요. 건물이랑 같이 보니까.
여기는 엠포리오 콰, 여기에서, 어, 추천받은 상품은 아, 엠코티엄인데요.
엠커티합니다.
여기에서는 저는 지금 지인의 추천을 받아서 한국 분들이 많이 산다는 비비 파우더를 하나 세 개 <laughs> 친구들 것까지 했고요.
그것도 사세요.
그리고 얘는 모기 기피제 이쪽에 유명하대요. 아무래도 더운 나라니까 모기가 자주 무니까 이런 모기 기피제나, 어, 이분 말씀으로는 세부에서는 이런 걸 바른답니다. 또 로션 타입이 있고 스프레이 타입도 있고 하니까 골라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소펠이라는 건데 요게 많이 쓴다고 하네요. 요거 요거 기억하시고요. 그리고 뭐 파, 똠양꿍 페이스트라든지, 아, 팟타이 같은 거 만드는 거 음식, 어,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여기가 백화점 지하 같은 고매마켓이라 그런지 그렇게 싼 것 같진 않아요. 아, 참고하셔서 즐거운 쇼핑 하세요.